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점령하였는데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반대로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은 기를 쓰고 그 땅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썼다라는 장면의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합니다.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그 땅을 분배받고 그 주민들을 내쫓아야 되는데 12절의 말씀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 즉 다윗 왕국이 세워진 후에 다윗과 솔로몬 때의 그 약속의 땅을 다 차지했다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다윗 왕궁을 소개하는데 다윗 왕궁을 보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보입니다. 다윗 왕국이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세워져 가고 있고 그 나라의 그 능력과 권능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게 되는데, 다윗 왕국을 통해서 결국에는 메시아 왕국이 약속의 땅을 다 점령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약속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았더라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한 대로 그 백성들에게 복을 주었을 터인데 그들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들이 무슨 범죄를 하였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말씀을 찾아보려 합니다. 예레미야서 2장을 가게 되면, 예레미야서 2장을 가게 되면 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부족들을 열심을 다하여 쫓아내지 아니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의 보기에, 그들의 눈으로 보기에 좋았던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유혹에 넘어감으로 인하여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자, 예레미야서 2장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백성들이 어떤 죄를 범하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지요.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자, 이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배부르고 등 따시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신을 선택하여 이방 신 앞에 나가는 범죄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미 마음 안에 교만이 싹이 났기 때문에 그 결과가 무엇이냐 하면 내가 내 스스로 나의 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는 농경사회잖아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농작물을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웅덩이를 파기 시작했어요. 저수지를 팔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웅덩이에다가 물을 받아놓은 후로부터는 하늘을 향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비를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우리의 그 교만한 마음, 죄의 본성을 가지고 사는 그 마음을 고치지 않는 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죄의 본성이 그래요. 나는 안 그래 라고 말하는 사람이 더 심해요. 우리의 죄성을 갖게 되면 그 죄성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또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과 같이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심판하겠다라는 교만함으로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타락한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그 교만함과 죄악에서 건져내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인들의 죄를 먼저 사해 주시고 정결함을 허락하셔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버렸다는 데에서 문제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구원자가 필요하고 그 구원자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가진 것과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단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으로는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성령으로 잉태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십니다. 자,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지요. 우리가 그러면 자, 예수란 이름의 뜻이 뭐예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뜻은 뭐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러니까 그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베푸시고 구원자로 임명을 하셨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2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생명의 떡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 그 생명의 떡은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는가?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 몸이 찢겨 죽어야 되는데 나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몸에 채찍으로 맞으시고 창에 찔려 달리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셔야 함은 그 피를 통하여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정결한 자가 됨으로 인하여 그 은혜를 사모하고 날마다 그 은혜를 받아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에서 제자들을 동참시키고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며 그 기적에 동참을 시키셨어요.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는 일을 제자들이 하였습니다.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세상에 전해주는 자가 되어라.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을 교회로 불러 모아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영생의 기쁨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세상에 알리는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하여 믿는 자들을 불러 모아 교회를 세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때에 교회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날 무엇을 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관심과 초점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일 본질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것을 붙잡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당한다는 거예요. 너희나 우리나 다를 바가 없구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한 뜻을 생각하며 지키는 데 힘쓰는 모습을 드러내야 하나님의 교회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교회 본질을 드러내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본질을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와 같은 오해를 불러오고 또 경우에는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조롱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는 일들을 하곤 하잖아요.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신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땅에 오셔야 됐는가? 그 예수가 왜 나를 구원했는가? 내가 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묵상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